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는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조금 굉장히 바쁜 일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업로드를 못할 만큼 집중했었던 업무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좀 끝나서 다시 한번 영상 업로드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제가 체크해드렸던 코인부터 한번 보고, 그리고 주식 종목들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테크 잘 하고 계신가요? 현재 뭐 코스피가 5천을 향해 간다, 그리고 최고치를 갱신을 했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뭐 부동산은 재미를 볼 수 있는 요소들이 많이 없습니다. 규제가 계속 심해지기 때문에 유동성 측면에서 코인과 주식 쪽으로 계속 흐름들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 중에서 또 코인이 계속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 거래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현금을 바로 꺼냈다 뺐다 할 수가 있고 24시간 편의점처럼 <laughs> 돈을 뽑아내는 자판기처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유동성 측면에서 코인 쪽으로도 좀 자유롭기 때문에 코인도 조금 주목을 해보면서 재테크를 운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변동성이 조금 크죠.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경우에 제가 발굴해서 코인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제가 안내를 해드렸던 코인이 하나가 있죠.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이 있었습니다. 이 코인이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제가 수익률 자랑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DB를 모으는 그런 채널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자랑을 할 이유가 없어요. 제가 분석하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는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채널이라고 자신을 합니다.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 제가 바닥을 잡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의미 없이 하락을 하고 있을 때는요, 정말 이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그러나 패턴을 정확히 보여준다. 쌍바닥 패턴을 만든다든가 역head and shoulder 패턴, 그리고 좀 더 크게 본다면 cup with hand 패턴, 이런 패턴들을 만들어 가고 있을 때 바닥이 잡혀있는 구간을 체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처음 바닥 구간을 잡아주는 시그널이 나왔죠. 저는 조금 윗부분에서 바닥이 잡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부터 바로 큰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리고 그 상승 이후에 body 부분까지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판단을 했고, 여기서 잘라서 하락 구간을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 때는 지난 수요일과 목요일이었죠. 미국 CPI 지수 발표와 함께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락을 줄 수 있는 구간대였어요. 이때 매수 타점을 다시 잡아가는 패턴으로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을 뽑아주면서 저는 어젯밤에 매도를 한번 했어요. 사실 조금 더 높은 윗부분 1차 목표가였는데 여기까지 도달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진입을 했어요. 현재 구간대에서 물려있죠, 제가. 왜 다시 진입을 하게 됐느냐? 늘 말씀드리지만 같은 패턴입니다. 하락을 멈추고 바닥을 잡아주는 십자 도지 캔들이 나오고 이평선들을 잡아먹는 이 캔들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 캔들 뭐였죠? 기억하시나요? 하락을 멈추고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오고 그리고 이평선을 잡아먹는 윗꼬리가 달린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 캔들 정말 모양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다른 주식 투자를 하거나 코인을 투자하거나 가장 기본이 되는 캔들이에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일본 공식 캔들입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이 모양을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현재 이 코인은 볼린저 밴드라든가 stochastic RSI가 없는 일봉을 갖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캔들이 떴다는 거는 1차 공식이 되는 겁니다. 볼린저 밴드의 수익 원리는 뭐였습니까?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20선 기준으로 상하방 열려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 하방이 끌어올려지는지를 체크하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단타 하실 때 많이 쓰는 일목균형표도 마찬가지죠. 그 중심선 위로 캔들이 큰 힘을 발휘하면서 뿜어져 올라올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잖아요. 이거는 정말 기초 중에 기초인 공식이에요. 이 캔들의 모양에 대입해 볼 수 있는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물론 똑같은 모습을 보인다는 게 아닙니다. 자, 타운즈 코인을 한번 볼게요. 제가 스토리 코인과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코인이에요. 한국에 있는 유명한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하고 있고 미국에 있는 빅테크들이 투자를 했던 그런 코인이다. 이 코인을 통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평선 매매법 공식을 설명드릴게요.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에서 계속 바닥으로 꼬라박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나 이때 이상 거래를 발견을 했죠. 17원까지 내려왔다가 1분 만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런 현상들을 가끔씩 보실 텐데요. 세력 간의 손바꿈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 코인의 이상현상을 발견을 하고 바로 바닥 구간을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잡은 바닥 구간보다 밑으로 조금 더 빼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절망감을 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 다시 떨궈준 이후로 다시 슈팅을 뽑아줬었던 그런 코인이에요. 저의 매수 타점은 1번, 다시 한번 절망을 줬을 때 2번, 그리고 3번이었습니다. 이 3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캔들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하락을 주고 십자형 도지 캔들이 나왔죠. 십자 캔들이 나온 이후로 이평선을 잡아먹는 장악 캔들이 나온 거예요. 앞서 제가 그림으로 공식을 보여드렸습니다. 십자형 도지 캔들 이후에 이평선을 관통하는 윗꼬리가 달린 장대 양봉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타운즈 코인 180%의 수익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코인은 인생이 역전 가능한 이유입니다. 무리하게 100배, 1000배 먹을 수 있는 뭐 선물 방식으로 하지 않더라도요. 이런 차트의 베이스만 익혀두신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런 과감한 상품을 통해서 인생 역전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에 대한 베이스를 쌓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 수익의 베이스를 단단히 다져가신다면 코인이 됐든 주식이 됐든 이런 선물 상품이 됐든 기초가 탄탄하면요, 나중에 돈을 더 얹었을 때 심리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확실하게 딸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심리가 세팅이 된다면요, 여러분들은 그냥 운에 맡기는 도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길 수 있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례들을 계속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월드 리버티 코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려가면서도 왜 다시 재차 들어와서 왜 잠을 잤을까요? 이 캔들이 나와줬기 때문입니다. <laughs> 이런 짤들이 있잖아요.
저는 이 정도는 갭을 채워줄 줄 알고 잠이 들었는데 사실 갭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다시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리고 빠져나갔던 거래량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stochastic RSI 모양들이 전혀 없어요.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라든가 이런 라인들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고 이렇게 하락으로 눌러버렸기 때문에 공포감이 있어요. 야, 이럴 때 들어갔다가 괜히 물리는 거 아니야. 그러나 이 상승, 조정, 다시 상승, 저와 함께 영상으로 매번 이 흐름들을 체크해봤던 분들이라면 분명히 매수 타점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괜찮은 매수 자리인데? 라고 판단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단순하게 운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자, 30분 봉으로 보면 볼린저 밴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을 계속 끌어올려주고 있죠. 상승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세를 상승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예측과 stochastic RSI를 분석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코인 선물 차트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차트에 대한 분석과 기본도 없이 바로 들어가신다면 여러분들은 물리게 돼 있어요. 저와 함께 기본을 다져주시고, 로이 대표님 방송 보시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연락 한번 주세요. 대표님 술 한잔 해야죠. 추후에 기획하고 있는 로이 대표님의 코인 선물 방송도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타점을 잡아가신다면 여러분들 계좌에 충분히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 패턴들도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오랜만에 주식 차트로 돌아와 봐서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굉장히 노이즈들이 많았습니다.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 관련된 노이즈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엔켐 종목 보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도 저는 엔켐 종목에 대한 좋은 기억들이 더 많다. 저에게 58% 이상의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다. 계속 기대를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안겨주는 겁니다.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도 아무리 주식을 해도 수익을 못 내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제 주위에 가장 가까이 계셨던 분들인데 그분들께 제가 영상을 계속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계속 한 종목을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찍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차트를 오래 보면요, 그 종목에 가까워집니다. 이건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매일 보고 정말 손절을 치지 않는 한 그 사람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요, 나는 엔켐이 7만원 밑으로 내려오면 매수의 타점이라고 생각을 해. 이거는 제가 65,000원 부근대에서 수익을 내본 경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9만원대 위에서 차익 실현을 했고, 엔켐은 9만원대 가면 비싼 종목이야. 제가 매일 봤던 종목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많이 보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종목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그 종목에 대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 때까지 한정적으로 체크해 드린 종목만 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종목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매일매일 체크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엔켐 이 종목이 이제 끝일까요? 무려 현재 구간대에서 589%가 하락이 나온 종목이에요.
앞으로 위가 어마어마하게 열려있는 종목인 거죠. 물론 2차전지 전반의 흐름이 대부분이 이런 차트의 모양일 거예요. 엔켐이 이렇게 다시 기적적으로 상승하진 않습니다. 그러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하지만 최근 흐름만으로도 봤을 때 거래량 보세요. 튀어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눈에 도드라지잖아요. 그래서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서 수익을 크게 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대에서 엔켐을 본다면요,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죠. 그리고 stochastic RSI가 바닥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는 한 번 더 눌림을 준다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볼 겁니다. 왜냐하면 좋은 기억을 줬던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대가 이만큼이 열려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30분 봉으로 본다면요, 상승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박스를 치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상승, 조정, 상승. 신고가 패턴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잖아요. 앞으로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20선 밑으로 내려와 준다면 또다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추가적으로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월요일부터 넥스트 거래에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10% 이상 수익을 안겨준 종목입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채널은 수익률 자랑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도 계좌에 플러스를 못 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자, 두 주먹을 쥐시고요. 하늘 위로 손을 드신 다음에 머리를 세게 한번 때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대응 전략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지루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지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으로 AI 관련돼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MDS테크를 말씀드렸습니다. 타점 잡아드린 이후로 상승이 계속 나와주고 있죠. stochastic RSI도 내려와 있고 이제는 볼린저 밴드 위로 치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점점 팽창을 하고 있죠. 이렇게 위가 열려 있는 겁니다. MDS테크도 마찬가지로. 매수 타점 잡아가신 분들은 다 지금 수익 내고 있으신 거예요. 앞으로 말씀드린 종목들 잘 대응하셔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최근 정리를 못 해드렸기 때문에 언급드렸던 주식 종목과 코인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내일부터 또 꾸준히 업로드 해드릴 수 있도록 철저한 분석과 재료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내시고 있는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투자는 지금 채널은요, 유사 투자 자문 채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최신 이슈, 재료 무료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클릭만 하면 입장이 됩니다. 어떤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계좌 수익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도움이 되시면 이렇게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재료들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요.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